여기는 부산 해운대구 해리단길입니다. 해리단길에 이제 한다솥 매장이라는 곳을 이제 제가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매장에서 봤을 때, 네, 다노시스템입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구에 있는 그 한식 전문 돌솥밥 매장에 테이블오더를 설치한 모습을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테이블오더를 설치하는 과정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다솥이라는 매장은 솥밥 전문 매장으로서 예전에는 포스기에서 일일이 이제 매장에서 이제 그 고객들이 말씀하신 내용을 직원들이 들어서 카페 가서 직원한테 뭐를 여쭤보고 내용을 들어보고 그래서 포스기로 와서 주문을 하는 시스템이었는데요. 근데 바쁜 매장에서는 지금 요즘에 인건비가 이제 많이 오르다 보니까 바쁜 매장에서는 사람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전에는 한 네다섯 명 이상의 이제 인원이 돌아가고 있었고요. 현재는 이제 테이블 오더가 들어오면서 조금 환경이 변화가 될 겁니다. 제가 그 지금 설치한 테이블 오더에서 주문 넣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제품은 좌우로 위 이렇게 좌우 이제 돌릴 수가 있고, 이 부분이 안 되는 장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지금 넘어가는 화면들은 슬라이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고객이 이제 원하는 문구라든지 이미지를 넣어서 이제 고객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십 초 단위로 해서 이게 슬라이드가 넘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뭐 원하는 이미지는 넣으시면 되고요. 실제 제가 주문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는 여기 보면 삼 번 테이블이라고 보이고요. 메인 메뉴, 추가 메뉴, 주류, 음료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추가 메뉴 눌러보고요. 주류 눌러보고요. 음료 눌러보겠습니다. 반응 속도는 빠른 편입니다. 메인 포스와 테이블 오더가 같은 회사 제품이 아니라고 하면 빠릿빠릿한 이런 속도를 못 낼 수도 있고, 못 낼 수도 있고 안정성에서 문제가 나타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메인 포스와 테이블 오더가 같은 회사 제품인 게 좋은 거예요.
자, 주문 한번 해볼게요. 저는 메인 메뉴 쪽에 가서 화덕 고등어 구이 계절솥밥을 하나, 자, 한 개 치니까 여기 장바구니 쪽에 한 개가 들어갔다고 보이고요. 한 번 더 치면 두 개의 물, 뭐 이런 상품이 장바구니에 들어갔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 이만 팔천 원이라고 지금 현재 보이고요. 지금 이만 팔천 원이라고 된 것을 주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주방에서 고객이 이제 주문한 내용이 주방 프린터에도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메인 포스가 있고 오더 포스가 있는데, 오더 포스 쪽에서 아까 제가 삼 번 테이블, 삼 번 테이블에서 주문하니 여기 오더 포스에 이 내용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 번 테이블에 이제 화덕 고등어 구이 계절 솥밥이라는 메뉴가 들어간 게 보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했고, 그러면 이제 주방 쪽을 한번 볼게요. 자, 고객한테 나중에 꼽아줄 고객 주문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에 화덕 고등어 구이 계절 솥밥이라는 메뉴가 자동으로 이제 주방 쪽에 있는 프린터에 전달이 되었습니다. 여기 주방 프린터 있고요. 저쪽에도 주방 프린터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점 있고, 그러면 제가 이제 다른 테이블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칠 번 테이블 눈에 보이고요. 칠 번 테이블에서 고객이 앉았을 때 갈비솥밥 두 개, 그리고 주류를 이마 좋은데이 하나 이렇게 골라서 주문 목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제가 주문했던 게 잘 들어가 있는지 수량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있고요. 여기서 주문하면 아까처럼 주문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 지금 매장에 뭐 외국인들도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영어로 메뉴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번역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타내는 점인데, 지금 봤을 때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보이고요. 중국어로서도 메뉴가 어떻게 되어 있다는 걸 보여요. 자, 이런 부분을 확인했고, 외국인이 많이 오는 곳에서는 이게 좀 좋겠죠. 이런 세팅이 돼 있으면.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쓰다 보면, 아니, 아니 여기 손님이 앉다가 뭔가 직원을 부르고 요청할 게 있을 거예요. 그때는 여기에 직원 호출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직원 호출이라는 메뉴를 누르면 뭐 기본적인 메뉴는 등록을 해놨는데, 요청할 만한 것들은 등록해놨는데, 사용자분께서 나중에 추가로 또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뭐 반찬 추가해 주세요, 물 주세요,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수저 주세요. 확인.
고객이 호출하였습니다 하면서 이제 직원분들이 좀 주방 쪽에 근처에 있기 때문에 오더포스에 그 메뉴, 그 고객이 요청한 내용들이 여기 보면 수저 주세요라고 칠 번 테이블에서 접수를 했고요. 그러면 예전에는 무조건 가서 고객이 부르면 가서 뭘 달라 듣고 다시 왔다가 다시 가는데, 현재는 고객이 자유롭게 내용을 치면 여기 접수된 내용을 보고 내용 이 칠 번 테이블에 뭐 수저 주세요라는 내용을 보고 수저를 들고 이거 수저를 들고 칠 번 테이블에다가 가져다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 했을 때는 여기를 클리어 시키면 됩니다. 자, 현재 내용은 이렇게 구성이 되는 점들 보여드렸고요. 이제 또 다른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바일 메뉴란 또 기능이 있습니다. 이 모바일 메뉴는 뭐냐면, 어, 보통 주문을 할 때 가까이에 있는 분, 그러니까 태블릿 오더, 테이블 오더에 가까이 있는 분이 너 뭐 할래? 그러면 나는 뭐 A, 나는 B, 뭐 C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제 눌러주는 방향으로 원래는 대부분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여기 큐알코드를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 나는 메뉴 좀 골라야 되겠어 할 때 여기 큐알코드를 찍으면 메뉴판이 열려요. 그러면 그 메뉴판을 보고 좀 선정을 한 뒤에 여기서 불러줘서 철, 칠 수도 있고, 이제 여기 프로그램 회사에서 어, 테이블, 이제 이 폰에서 이제 찍은 그 화면을 불러왔을 때 그때 이제 주문까지도 하는 시스템을 이제 개발을 하려고 한다고 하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밖에 분들이 이제 폰으로 찍고 메뉴를 보면서 자기 주문을 하면 저기 포스기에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현재는 어, 선불 계산을 하는 시스템으로 설치는 하지 않았고요. 후불로 주문만 넣고 나중에 계산이 필요할 때는 메인 포스 쪽에서 가서 나가면서 계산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다른 쪽에서도 한번 좀 내용을 보겠습니다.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 추가 메뉴에서 아니, 현재 오 번 테이블이고요. 오 번 테이블에서 계절솥밥, 깔치구이, 전복솥밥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주문 목록을 확인하시고 주문을 넣으면 되죠. 상당히 빠르게 이제 접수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오 번 테이블, 오 번 테이블에 넣었던 메뉴들이 주방 포스기에 접수가 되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방에 그 메뉴들이 이제 날아가서 주방에서는 그 내용을 보고 이제 만들고 가져, 가져다 드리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매장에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뭐 칠 번, 뭐 팔 번 이렇게 총 현재로서는 여덟 개가 설치가 됐고, 향후 이제 세 대가 더 오면 그때는 총 열한 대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먼저 좀 설치를 하기 했는데 현재로서는 여덟 대가 보이고요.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한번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계산을 할 때는 뭐 예를 들어 삼 번 손님이 이제 다 먹고 나왔을 때 삼 번에서 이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고객이 카드로 계산을 해달라고 하면 카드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케이 누르면 여기에다가 슬롯에다가 꼽으시면 됩니다. 오만 원 이하는 무서명이기 때문에 지금 서명을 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오만 원 넘었을 때는 서명을 해야 되겠죠. 영수증 출력하겠냐 안 하겠냐는 옵션이 보이는데 그 옵션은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프린트, 아, 카운터 쪽에서 고객 영수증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뭐 다양하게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더치페이 기능도 있고요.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앱카드 이런 세팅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이 내는 결제 수단에 맞춰서 계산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삼만 사천 원 고객한테 카드 받아서 계산하면 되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전기 이제 작업이 아직 뭐 완전하게 돼 있지는 않아서 배터리를 이제 거치대에다가 이제 넣어 가지고 설치하는 방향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하루에 이제 한 번 정도는 이제 충전을 해 주셔야 돼요. 뭐 아침에 이렇게 기계에서 꼽아 가지고 뒀다가 저녁 퇴근할 때 많이 나간 뭐 배터리들은 걷어서 충전을 하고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꽂아 놓으면 뭐 끊김없이 순환적으로 이렇게 쭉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리고, 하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사람을 한 여덟 시간 정도를 쓰게 되면 최소 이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나가게 돼요. 그 이백만 원의 비용을 매장 점주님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요즘에 대세가 된 테이블 오더가 많이 들어가는데, 보통 테이블 오더가 음, 뭐 열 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금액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만 원이다, 만 오천 원이다, 한 대당 이만 원이다, 만 오천 원이다 하면 그냥 단순 과정으로 제가 이만 원을 해볼게요. 이만 원이다 했을 때 열 대면 이십만 원의 비용이 매달 발생하겠죠. 그렇지만 직원을 이제 뒀을 때는 이백만 원이라는 비용이 이제 발생이 되기 때문에 백팔십만 원이라는 돈을 인건비를 이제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명을 썼다고 하면 한 명만 쓰면 되고, 세 명을 썼다 하면 뭐 두 명만 써도 되니까, 그런 장점에서 요즘에는 테이블 오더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